아니 내가 근데 집에서 옷을 가져올라니까 근데 딱히 또 뭐 가져올 만한 옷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흰 티 몇 개랑 유니폼이랑 그냥 이렇게 들고 왔어요. 아니 근데 님들 그 T1 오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병철이랑 이성탄이랑 얘기를 하는데 너 와가지고 티밥 계속 처먹으면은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쪄가지고 너 위고비 맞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와가지고 살 좀 빠졌어. 왜냐면은 정상적인 패턴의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 좀 빠졌어. 내가 봤을 때 느낌이 그래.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님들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은 뷔페식으로 나오는데 근데 quality가 뷔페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끔씩 연습하다가 끼니를 놓칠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scrim 타임이 이제 뭐 한두 타임 더 하다 보면은 밥 시간이 없단 말이야. 그때 거기 가면은 라면도 끓여주셔. 나 그래가지고 어저께 짜파구리 먹었잖아. 감독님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갔는데 감독님은 저는 짜파게티 혹시 두 개 되나요? 이래가, 이러셔가지고 당연히 된다 그러길래 혹시 짜파구리도 되나요? 하니까 그럴 줄 알고 준비해놨습니다. 언젠가 이러는 분이 있을 줄 알고 준비해놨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해주시더라고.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첫 경기 딱 하는데 첫 경기에 딱 첫 세트가 갑자기 영 대 십삼이 나는 거야. 씨벌 뭐지 이거 꿈인가? 살짝 <laughs> 아니, 아니 식은땀이 존나 나는 거야. 영 대 십삼 씨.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이거 원하는 거구나 내 제트를. 오케이 가자 얘들아. 내 제트를 막 강요하네 이 새끼들. 메테오 느낌으로 가야겠다 제트.
Four.
thirty Sova.
One more.
One more A.
All, all, all.
쟤면 나올 것 같은데? 나와야지.
Maybe all.
오르막에 싹. Flank flank flank. 아, wow, 돈 싸가지 마라. 난 이런 마울로 들고 이건 예절교육이 좀 들어가야지 아무래도.
Is that alarm bot? Yeah, alarm bot.
A push. A push, A push.
가고. Real? 오야, 대가리를 미스터 아울러 이 새끼야. 그니까 저렇게 싸가지 없이 셰리프를 막 싸는 애들은 교육이 한 번씩 들어가야 돼. 나 Vandal Vandal. 아,
We can double swing yellow.
One yellow.
We can go.
Neon was mid. Cat outside, cat outside.
Go back go back I think.
Oh, backside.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City.
Uh,
오.
Jump shot there. Good job. Singularity Sheriff.
응?
Singularity Sheriff.
Yeah, Singularity Sheriff. You want this?
Okay, request, request.
Yeah, let's go. Thank you for your chilling, bro. Thank you for your support, bro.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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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Come, come. <laughs> No throw, no throw. My bad, bro. <laughs> Yo. 야, 이 씨발, 이거 A 바닥 온다!
Oh, 씨발!
Call wall up. Two more.
으차! Coming, coming, coming.
Up wall, up wall, up wall, up wall.
Walla, walla, walla. Planning, planning.
Uh, I don't know Reyna, boys.
Wall down, wall down.
Reyna was here, Reyna was here.
Okay, last, last. Hell, hell.
Under, under. Oh, yo, yo, yo.
아! 아, 아, 한 대만 때려놓지. 딱 진짜 한 발의 여유만 있었어도 여유 있었을 것 같은데 돌려가지고 딱. 원래, 원래. 뭐야 이거?
Hello.
바이퍼 원 에이치피, 바이퍼 원 에이치피. 씨발, 풀갑을 살수 무슨 force buy야?
Oh, hello. Here.
아!
Yeah, Paddy.
용인들 force buy를 때리셨네. 비제이 야울로 출격합니다 다시. 어, 제발 bro.
Nowhere to run.
아, 아 진짜 왜 나는 recon 깨주는 애가 없는 거야 진짜로.
Call wall up, call wall up.
So over here.
Guys, can we just break recon? 위로 온 것 같아.
Call wall up.
어,
Pushing, pushing elbow.
아니야 아니야.
Elbow, elbow.
투투투투투. 레나 half 에이치피. Two more, two more, two more, one more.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아니 얘들 미쳤나봐. 아니 뭐 A 보급 창고에 B 사이트 있는 거 잊어버렸어. 오케이, this time can we break? They always come A. 아니 why can't I break, bro? You have you have gun.
Uh, slow.
씨. 아니. 야! 제발! 제발! 아니 recon은 왜 또 여기 있어? 야이씨! 진짜 제발요! 아우 진짜 fucking shit, bro! 뭐 지지지지지.
G G G, easy yellow. Fuck.
Easy as fuck, bro. Fucking noobs. <laughs> 아니 뭔 게임이야 이게.
처음에요? 처음에 근데 뭐 다 엑사 로이 빼고는 다 그래도 다 아는 사람들이어가지고. 방송 중 강민아, 배드립 하면 안 돼. 강민아, 나 물 하나만 갖다 줘. 아니, 박강민 아이디에 별풍선 몇 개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있으면 나한테 다 쏠라 했는데 빵 개 있네. 충전을 존나 안 해놓네. <laughs> 나이사 지지지지 fucking glad bro.
G G.
어, 점수 오르는 거 봐라. 이번 시즌 천점 가야겠다. 몰라, 랭크 돌리면 이겨. 싸대긴 때리지 말고. 근데 여기 와가지고 페이커 페이커님 한번 봤는데 진짜 뭔가 그 아우라가 있어. 그때 이제 밥 드시고 계셔가지고 인사를 못 드렸는데, 근데 여긴 살짝 문화가 그거거든요. 서로 서로 어떤 팀이든지 그런 거 상관없이 다 만나면은 인사 꼬박꼬박 하는 게 이제 여기 문화란 말이에요. 그, 그때는 이제 밥 다 같이 드시고 계셔가지고 인사를 못 드렸는데, 이제 복도나 뭐 엘베 탈 때 한번 마주쳤으면 좋겠다. 인사 한번 드리게. 그럼 이제 페이커님도 나한테 이제 딱 어 안녕하세요. Let's go! 누구세요? 그런 걸 대비해서 항상 전 이걸 입고 다니죠. T1 저지. 이것만 입고 있으면 아, T 원에서 프로게이머 하시는 분이구나. Yo, let's go!